지금 바로 통장 잔고 한번 보세요. 혹시 이번 달도 통장이네 하고 한숨 쉬고 계신가요? 단 삼 초만 집중하세요. 저는 오늘 소개할 이 앱 하나로 이번 달에만 앉아서 이십삼만 팔천 원을 벌었습니다. 제가 그동안 수많은 앱테크를 리뷰해왔지만 결국 돌고 돌아 다시 정착하게 되는 근본 중의 근본 앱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패널파워인데요. 에이, 그거 그냥 설문조사 앱 아니야? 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영상 정말 잘 들어오셨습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왜 커피 한 잔 값도 못 벌었는지, 그리고 제가 어떻게 남들 백 원 벌 때 오만 원, 십만 원씩 벌 수 있었는지, 설치부터 현금 인출까지 그 비밀 루트를 오늘 다 오픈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안 보시면 여러분은 오늘도 하루 종일 걷고 광고 보느라 시간만 버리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어떻게 시작하는지부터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 들고 따라오세요. 먼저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애플 앱스토어에 패널파워라고 검색해보세요. 엠브레인 패널파워라는 앱이 뜰 겁니다. 설치 버튼 누르시고요. 여기서 중요한 점, 가입하실 때 추천인이나 이벤트 링크를 통하면 신규 가입 혜택을 더 챙길 수 있으니까 고정 댓글 링크 꼭 확인해 주시고요. 가입 절차는 아주 간단합니다. 휴대폰 본인 인증만 하면 끝인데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가입 직후에 배달되는 기초조사는 무조건 바로 참여하세요. 이것만 해도 약 이천오백 원 정도가 바로 쌓입니다. 다른 앱들 한 달 내내 출석 체크해야 주는 돈을 단 오 분 만에 벌고 시작하는 거죠. 자, 설치가 끝났다면 이제 앱을 열어볼까요? 메인 화면을 보시면 내가 참여할 수 있는 조사 목록이 쭉 뜹니다. 설문조사 방식은 크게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모바일로 언제 어디서나 참여하는 모바일 조사, 두 번째는 설문 분량이 좀 많지만 단가가 높은 피씨 전용 조사, 그리고 오늘 제가 강조할 좌담회입니다. 저는 설문조사하다가 자꾸 대상자가 아니라고 튕겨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건 여러분이 기업의 마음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설문 초반에 귀하나 귀하의 가족이 광고, 마케팅, 리서치 업계에 종사하십니까? 라는 질문이 나오면 무조건 아니요를 체크하셔야 합니다. 보안상 업계 관계자는 조사가 안 되거든요. 그리고 평소 본인의 프로필 정보를 최신으로 업데이트해 두세요. 그래야 나에게 딱 맞는 고단가 설문이 우선적으로 배달됩니다. 이제 진짜 돈 되는 이야기를 해볼까요? 여러분이 설문조사로 몇백 원씩 모으는 사이에 고수들은 여기서 한 번에 오만 원에서 십오만 원씩 쓸어 담습니다. 바로 좌담회 탭인데요. 이건 기업들이 신제품을 출시하기 전에 소비자들의 직접적인 의견을 듣는 모임이에요. 예를 들어 새로 나올 맥주 마셔보고 맛 평가하기, 반려견 사료에 대해 이야기하기, 평소 쓰는 스마트폰 불편한 점 말하기 같은 것들이죠. 앱 하단의 좌담회 메뉴를 누르면 목록이 쭉 나오는데 내 조건에 맞는 게 있다면 무조건 신청하기를 누르세요. 선정이 되면 담당자에게 전화가 오고 시키는 대로 참여만 하면 한두 시간 만에 며칠치 일당이 들어옵니다. 이게 제가 이번 달 이십만 원 넘게 벌 수 있었던 가장 큰 비결이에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쇼핑 패널이라는 히든 메뉴도 꼭 활용하세요. 이건 정말 쉽습니다. 여러분 마트나 편의점 가서 장 보시죠? 그때 받은 영수증을 찍고 내가 산 물건의 바코드를 앱으로 스캔하기만 하면 됩니다. 귀찮게 그걸 언제 다 해? 하시겠지만 습관이 되면 무섭습니다. 내가 소비한 돈의 일부를 캐시백 받는 느낌이라 안 하면 무조건 손해예요. 특히 주부님들이나 자취생분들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재테크가 없습니다. 쓰기만 하던 돈이 다시 나에게 적립금으로 돌아오는 마법을 경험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열심히 모은 적립금 어떻게 현금으로 바꿀까요? 앱 하단의 적립금 신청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현금 이체는 만 원부터 가능한데 내 계좌 번호만 등록해두면 신청한 날로부터 며칠 내로 깔끔하게 입금됩니다. 나는 만 원까지 못 기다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삼천 원부터 가능한 문화상품권이나 프레딧 상품권으로 바로 바꾸실 수도 있어요. 편의점이나 쇼핑몰에서 바로 쓸 수 있으니 활용도가 정말 높죠. 하루 십 분 남들 의미 없이 유튜브 쇼츠 보고 에스엔에스 할 때 저는 패널파워 앱 열어서 설문 하나 더 하고 좌담회 신청합니다. 티끌 모아 태산? 아니요. 이제는 티끌 모아 자산을 만들어야 할 때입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대로 설치부터 좌담회 신청까지 딱 한 달만 꾸준히 해보세요. 통장 앞자리가 바뀌는 걸 보며 앱테크의 재미를 느끼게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에 아주 작은 보탬이라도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제가 더 좋은 수익 정보를 찾아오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확인해서 시작해 보시고요. 좌담회 당첨 안 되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 노하우를 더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돈 버는 하루, 부자 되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